볼케이노 이름만으로도 압도적인 인상을 주는 유선 이어폰이 있습니다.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세 개 탑재됐고 타입 C부터 삼 점 오, 사 점 사 밀리미터까지 다양한 연결 방법을 가진 이어폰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태크입니다. 요즘 채널에서 유선 제품들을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본격 음감형 이어폰으로 대중성을 동시에 잡고 있는 액티보 볼케이노를 가지고 왔습니다. 출시한 지는 일 년 정도 된 제품인데 현 시점에 보더라도 여전한 가성비와 편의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보면 가장 중요한 특징이 바로 연결성인데요. 휴대폰을 소스기기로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음감형 장비로 입문하기 위한 징검다리 같은 이어폰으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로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색상은 실버와 다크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둘 다 단정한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닛은 약간 큰 편인데 아무래도 쓰리디디를 탑재하고 있다 보니 볼륨감 있게 제작됐어요. 끝부분을 보시면 이 핀 체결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케이블을 교체할 수 있는 분리형 타입입니다. 원하는 케이블이 있다면 바꿔서 커스텀을 할 수 있어요. Y 분기 지점 액세서리와 이 핀 체결 부위 디자인이 통일감 있게 제작이 됐고요. 케이블 색감까지 깔맞춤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빌드 퀄리티가 상당히 뛰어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래쪽 단자 부분도 분리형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삼 점 오 밀리미터를 체결해 놨는데 타입 C 사 점 사 밀리미터를 바꿔서 끼울 수 있기 때문에 만약 휴대폰 직결을 해서 사용하실 분들은 타입 C로 바꾸시고요. DAP 혹은 꼬다리 디에이씨를 통해서 balanced 신호를 연결할 분들은 사 점 사 밀리미터로 바꿔주세요. 간섭에 강하고 출력값이 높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본격 음감용 단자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사 점 사 밀리미터가 그럼 무조건 다 좋은 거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게 좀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악 장르, 믹싱 상태, 보컬 특성 등에 따라서 언밸런스 신호가 오히려 좋게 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볼케이노의 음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쓰리디디 구성으로 되어 있는 이어폰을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기존에는 다중 비에이 방식 혹은 dual 디디 아니면 디디와 비에이를 혼합해 놓은 하이브리드 방식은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디디를 세 개까지 넣은 제품은 처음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소리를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듣기 전에 아, 어떤 소리가 날까? 쓰리디디라면 굉장히 묵직한 소리가 날 것 같고 자연스러운 배음이 있을 것 같다라는 예상을 좀 했는데 귀에 딱 꽂자마자 약간 실망을 했어요. 다양한 후기를 살펴보니 aging이 필수인 이어폰이다 라고 해서 음악을 들으면서도 돌려보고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소리가 바뀌었어요. 이 디테일한 부분을 듣는 분들께서는 분명히 이 차이를 저는 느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디디의 경우에는 진동판을 울려서 소리를 내다 보니까 이러한 조합이 자연스러워지기까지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했어요.
시간이 지난 지금 다시 들어보면 확실히 소리가 자연스러워졌고요. 대역감 밸런스도 좋아졌어요. 뭔가 손발이 맞지 않으면서 덜컹거렸던 부분이 모두 다 자연스러워졌기 때문에 이제는 음악 감상용으로 손색 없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청음 환경을 말씀드리면 portable 기기는 액티보 P one 그리고 피오의 엠 이십삼, 엠 이십일을 디에이피로 사용했고요. 액티보 피원은 같은 브랜드에서 출시한 입문형 디에이피인데요. 애플뮤직, 스포티파이 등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은 앱으로 스트리밍이 가능하고요. 내장 메모리와 마이크로 에스디를 통해서 음원을 저장한 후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cellular는 지원하지 않고요. 와이파이 환경에서만 스트리밍을 하실 수 있어요. 사 점 사 밀리미터 단자를 연결하고 upsampling 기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디에이알 기능을 활성화한 상태에서 음악 감상을 했는데요. 저음의 시너지가 발생되는 매칭이었습니다. P one 자체도 사실 해상도가 높고 날카로운 소리라기보다는 풍성하고 단단한 음을 뽑아내주는 성향이라서 볼케이노랑 붙었을 때에는 저음 부분이 더 극대화되는 조합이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변화가 타격감의 상승보다는 양감의 풍성함이 더해졌기 때문에 성향상 꽉 찬 저음을 즐기시는 분들께 이 조합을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중고음 영역과 해상도 부분에서는 약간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렇더라도 휴대폰에 타입 C를 직결해서 볼케이노를 듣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음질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피원과의 매칭도 추천을 드리고요. 일정 수준 이상의 꼬다리 디에이씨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비슷한 음질을 들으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그냥 꼬다리 디에이씨 사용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닙니까? 효율적인 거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요. 디에이피는 태블릿처럼 다른 카테고리 제품이다 라고 바라봐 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더 고음질을 지향하는 기기다 라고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위로 가면 이제 어마어마한 제품들이 있고요. 들어보면 아, 다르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다음은 피오 제품들과도 매칭을 해봤는데요. 엠 이십삼과의 매칭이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특히 볼케이노와의 매칭이 상당했는데요. 엠 이십삼에서 밀어주는 힘이 아주 댐핑력 좋게 나와서 볼케이노의 저음이 아, 원래 이랬었나? 이렇게 뗀뗀했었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 취향 저격을 당해서 볼케이노가 다시 보일 정도였어요. 엠 이십삼도 지금 출시된 지가 꽤 된 제품인데 아, 실력기라는 생각이 들었고 왜 인기가 있는지 알 수 있었어요. 엠 이십일과의 조합도 나쁘지 않았는데요. 엠 이십삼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네 라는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엠 이십일에 대한 리뷰는 제가 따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채널에서 유선 제품을 다루다 보니 제가 한동안 사용해보지 않았던 분야라서 약간은 조심스럽기도 한데요. 칠 년 만에 내돈내산 디에이피를 샀고 진심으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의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테크와 sound 카페 오셔서 매칭 후기 등 다양한 소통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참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